롯데공인TV입니다. 지금 보시는 물건은 부산 범천동 스타파크 아파트 급매 물건입니다. 주소는 부산시 부산진구 범천동 878-6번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1층은 자주식 주차장과 기계식 주차장이 있습니다. 여기가 아파트 앞 진입도로입니다. 범천동 스타파크 아파트 사용 승인일은 2017년 4월에 준공이 났습니다. 전체 20층 건물로 본 물건은 16층으로 정남향입니다. 여기가 기계식 주차장입니다. 본 아파트는 부산 지하철 범내골역 1번 출구에서 도보 2분 거리에 위치하여 교통이 아주 편리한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17인승 엘리베이터 2대가 설치되어 가동되고 있습니다. 올라가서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여기가 현관 입구입니다. 현관 입구 오른쪽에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신발장에 전신 거울이 부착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 옆에 수납 공간이 또 이렇게 있습니다. 슬라이드 중문을 열고 들어서면은 왼쪽에 화장실이 있고 오른쪽에 작은 방이 있습니다. 여기가 작은 방입니다. 여기 작은 방에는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작은 방 앞에 베란다가 있습니다. 이불과 옷을 보관하기 좋게 붙박이장이 상당히 큽니다. 작은 방 앞에 베란다에는 벽걸이 가스 보일러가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난방은 도시가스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베란다 천장에는 자동 빨래 건조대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리모컨으로 작동을 합니다. 화장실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가족 공용 화장실입니다. 좌변기에 비데가 설치되어 있고요. 전면에는 수건 서랍장과 거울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유리문으로 된 샤워실이 별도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시 작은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작은 방 옆에 또 작은 방이 있습니다. 여기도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 창문은 서쪽에 있습니다. 여기는 베란다가 없고요. 역시 붙박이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본 아파트는 전체 20층 건물에 16층으로서 일조권이 아주 좋습니다. 여기가 주방입니다. 주방은 디귿자 형식으로 아주 넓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취사는 전기 쿡탑 하이라이트로 사용합니다. 모든 것이 새집처럼 상태가 아주 양호합니다. 여기가 거실입니다. 일조권이 좋아서 거실에 햇빛이 많이 들어옵니다. 여기가 TV 놓는 자리인데요. TV 놓는 자리 위에 책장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은 확장형으로 일조권이 아주 좋습니다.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신 분 계시면 오른쪽에 구독 글자 눌러주시고 왼쪽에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매물 영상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여기가 큰 방입니다. 큰 방 정면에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화장대와 옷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안방 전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여기가 안방 전용 화장실입니다. 그다지 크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큰 방에는 붙박이장이 상당히 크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큰 방 붙박이장입니다. 본 아파트 총 세대수는 76세대입니다. 큰 방 앞에 베란다가 있고요. 큰 방 천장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큰 방 앞에 베란다입니다.
여기는 범일동 현대백화점에서 도보 5분 거리, 평화시장과 중앙시장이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하여 생활권이 아주 편리합니다. 물건 설명을 해드립니다. 매물 주소는 부산진구 범천동 878-6번지 스타파크 아파트입니다. 공급면적은 26평이고 전용면적은 19.8평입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용도지역은 일반 상업지역이며 상업방화지구로서 건폐율은 80%입니다. 건물의 용도는 공동주택 아파트입니다. 건물 사용 승인일은 2017년 4월입니다. 지하철 범내골역 1번 출구에서 남쪽 방향으로 도보 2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건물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방 3칸, 거실, 주방, 욕실 2개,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급매 가격은 2억 4천만 원에 싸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까지 부산 범천동 역세권에 위치한 스타파크 아파트 26평 매매 물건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